아이돌 마스터에는 다양한 곡들이 있습니다. 팝송부터 발라드, 귀여운 아이돌 같은 분위기의 곡에 뮤지컬이나 드라마 같은 웅장한 곡, 락 음악과 달콤한 러브 송까지. 그래서 준비한 영상, 아이돌 마스터 속 다양한 곡을 알아보고 제 감상평과 여러분들의 감상평을 댓글로 받는 영상, 아이돌 마스터 뮤직 속의 영상. 이번에 알아볼 곡은 MILLION THEATER SEASON의 네 번째 투어, 일본의 니시 area를 담당하게 된 팀 SHADE of Spade의 세 번째 투어 악곡 King of Spade입니다. King of Spade, 일본의 각 지역을 투어한다는 설정을 가진 시리즈 MILLION THEATER SEASON에 등장한 악곡으로 일본의 니시 지역을 맡게 된 팀 SHADE of Spade의 츠무기, 히비키, 아카네, 후카 이렇게 네 명에서 부른 노래입니다. 첫 공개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여름특집으로 이십사 시간 내내 상영된 밀리시타 여름축제 방송에서 팔월 이십오일 이십삼 시경 엠브이의 일부가 첫 공개, 앨범의 발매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MILLION THEATER SEASON SHADE of SPADE 앨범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작사는 미야자키 마유, 작곡 편곡은 가사 야스히로씨가 담당하셨습니다. 트럼프 카드에 잭, 퀸, 킹 세 가지 설정을 가지고 시작한 SHADE of Spade의 세 번째 악곡이자 킹, 즉 왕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King of Spade. 트럼프 카드의 종류로 봤을 때는 거의 끝자락까지 온, 어떻게 보면 마지막을 어느 정도 장식해주는 제목 같지만 아직 SHADE of SPADE 앨범에는 한 곡이 남아있어서 완전한 끝은 아니라 팀 내 개별곡 중에서는 가장 마지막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는 첫 팀인 브라이트 다이아몬드의 다이아몬드 조커, 즉 영의 숫자를 가진 강대부터 시작해 마지막 십삼의 숫자를 가진 왕까지 도달한 트럼프 시즌의 서사를 상징하는 제목이기도 한데, 다이아몬드 조커가 시작된 이십일 년 칠월 말부터 시작해 이십이 년 구월까지 총 십삼 개월을 달려왔기에 십삼까지 있는 트럼프의 숫자 역시 크게 상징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 다음 악곡 에스파다 역시 구월 말 이벤트이자 동시에 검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어서 왕과 상징의 검으로 마무리가 되기에 어찌 보면 딱 시즌의 달을 마무리하는 종장이라고도 풀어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다이아몬드 조커와 대비된 네이밍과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데, 보석과 비장의 패라는 의미의 제목과 함께 비주얼은 강렬하며 형형색색으로 화려하며 멜로디는 팝하며 디스코 분위기가 강한 다이아몬드 조커와 다르게 King of Spade는 왕과 검이라는 심플한 제목과 함께 잿빛의 회색 위주의 색감을 보여주며 동시에 멜로디는 클래식과 락을 섞은 전혀 반대되는 성향의 분위기와 곡조를 보여주어서 그만큼 멀리 왔다, 많은 변화와 차별점이 있다는 것 역시 상기시켜줍니다. 그런 것 치고는 Another Uphill은 역대 시즌 곡 중 가장 웃음벨인 게 포인트지만요.
誰にも崩せない強さが欲しい。
지금까지 시즌 악곡들은 전부 제목하고 노래가 밀접하게 관계가 있었으며 각 시즌의 상징 문양이 제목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SHADE of Spade의 경우는 플러스로 잭, 퀸, 킹을 제목에 넣은 만큼 제목의 의미가 가장 컸는데, Criminal's Dinner, 정찬가 Evil Knife는 잭의 숨은 의미 사기꾼, 거짓말쟁이의 evil, 스페이드의 Q의 경우는 퀸의 이니셜인 Q가, 그리고 이번 King of Spade는 왕이라는 의미의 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 이전 스페이드 곡들은 제목의 중의적 의미를 통해 노래의 컨셉과 분위기, 재미있는 내용을 들려주었는데, 정찬가 Evil Knife는 범죄자들의 만찬, 스페이드의 Q는 저번 영상에서 언급한 대로 귀찮은 사랑의 이야기, 그리고 이번 King of Spade는 왕이라는 컨셉으로 어떤 중의적인 의미를 표현했냐면 왕하고 거리가 먼 자유와 나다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다움과 자유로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의 검으로 나만의 길을 개척하겠다는 의지가 담겨진 노래. 노래의 간단한 맥락은 만들어진 모형정원 같은 곳에서 나다움을 잊고 인형처럼 누군가에게 조종받으며 감정을 버리고 사는 것을 포기하고 용기를 얻어 나의 검으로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베어가르고 문을 열고 나만의 세상, 나다운 이상적인 세상을 직접 나아가며 자유롭고 나답게 살아가는 강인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제목 King of Spade는 스페이드의 왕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스페이드는 검 혹은 삽을 상징하는 문양입니다. 즉 검의 왕. 삽은 무언가 파내거나 혹은 예전 개척지 같은 황무지에서 땅을 개척할 때 사용된 도구로 사용이 되기에 개척의 왕이라고도 할 수 있죠. 즉 본 노래는 나의 검, 나의 마음과 생각으로 만들어진 세상, 감시받고 조종받는 자신에서 벗어나 나답게 살아가고 나만의 길을 개척하며 자유롭게 날아오르는 나라는 주제가 들어간 노래입니다. 뭔가 왕이라는 제목하고 어울리지 않는 것 같지만 그저 허울만 있고 누군가에게 이용만 받는 바지왕이 아닌 왕다운 위상, 즉 나다움을 어필하며 자유로운 마음과 자신의 의지를 품고 있다는 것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즉 검의 왕으로서 나의 검으로 모든 것을 직접 개척하고 허상과 거짓을 전부 베어가르겠다는 의미로서 어울리는 제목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의미는 각 파트마다 다양하게 어필하고 있는데 일 절 즉 A파트는 갇혀진 세계에서 벗어나기 위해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 다른 일그러진 거짓된 목소리와 허상이 아닌 내 마음에 진짜 나의 소리를 듣고 나아가 모순과 허상투성이 세상을 베어가르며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는 파트. 언제부터인가 헤매고 감시받고 있던 이 모형정원 같은 세계에서 도망치고 싶지만 용기가 나지 않고 일그러진 무리들 속에서 진짜 자신을 잃어가며 나 자신의 목소리조차 사라져갈 때 더 이상 이렇게 갇혀서 자신을 잃어갈 수 없다고 생각하며 진정한 자신을 잃기 전 자리에서 일어나 용기를 내어 문을 열고 앞으로 나아가며 거짓된 자신을 벗어던지고 모순된 모든 것을 베어가르며 자신을 현혹시키는 목소리에도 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절 B파트는 밖으로 나와 계속해서 달려나가지만 도달한 곳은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세상이 아닌 잿빛의 세계. 하지만 이미 결과는 알았기에 좌절하지 않고 그 세계를 자신의 힘으로 개척해 나가며 진정한 자신하고 마주하는 파트. 용기 내어 허상과 거짓뿐인 세계에서 벗어났지만 도달한 곳은 자신들이 생각했던 그런 세상이 아닌 무미건조하며 잿빛만이 넘치는 무의미한 세상. 아무 색도 아무 빛도 없는 세계였다는 것은 이미 예상을 했었기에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이 잿빛의 세계를 개척해 나아가며 다른 이의 의지가 아닌 나 자신의 의지를 고찰합니다. 누군가가 조종하는 인형이 아닌 나 자신을 마주하며 거울 속의 자신에게 넌 누구지를 되뇌이며 나 자신을 잃지 않고 얽매인 실을 전부 베어갈라 스스로 진짜 자신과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마지막 후렴 C파트는 누군가가 만든 가짜 자유가 아닌 진짜 자유를 손에 넣고 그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 남이 만들어준 길이 아닌 나 자신의 힘으로 넓은 자유의 하늘을 날아오르며 모든 속박을 벗어던져 높이 날아오르는 파트. 지금까지 누군가가 만든 가짜 자유에서 살아왔지만 다른 누가 만든 자유가 아닌 진짜 자유를 알게 된 지금 저 넓고 높은 하늘을 있는 힘껏 날고 싶고 그 누구에게도 무너지지 않는 힘을 얻고 싶기에 지금까지 자신을 속박한 굴레와 모순 그리고 억압을 자신의 작은 검으로 전부 베어가르고 내가 원하는 진정한 미래를 향해 날아올라 이 작은 검에 언젠가 이루겠다는 맹세를 하며 노래는 끝이 납니다. 전체적으로 노래의 메인 키워드는 나아가는 용기, 자신다움, 자유로움을 가지고 있으며 그 세 개의 키워드를 각 파트마다 들려주고 있습니다. A파트는 만들어진 허상과 공간에서 나 자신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B파트는 무미건조하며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세상에서 자신다움을 고찰하고 직접 개척해 나가는 나 자신을, 마지막 C파트는 남이 만들어준 가짜 세상이 아닌 내가 직접 만든 세상 속 자유를 향해 날아오를 수 있는 자유로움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키워드만 봤을 때는 왕이라는 키워드랑 잘 어우러지지 않을 것 같지만 이것을 다른 관점에서 보면 허울뿐인 가짜왕, 누군가에게 뜻대로 움직이는 바지왕이 아닌 내가 직접 모든 것을 고찰하고 내가 직접 세계를 개척하며 내가 직접 그 세계의 자유를 주겠다는 선왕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눈을 가리는 허울뿐인 모형정원에 가두고 무미건조하게 만들어진 세상 속에서 사람을 조종하고 그들에게 가짜 자유를 누비게 하는 패왕의 길이 아닌 선왕으로서 미약하고 나약할지 모르지만 직접 자신의 검으로 힘으로 만들어가는 미래와 세상 그리고 자유, 나 자신이라는 타이틀을 이용해 용기, 나, 자유를 넣어서 잘 풀어 넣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세 개의 키워드를 부정하는 모순과 얽매인 실을 전부 베어가른다는 가사는 제목 그대로 King of Spade, 검의 왕이라는 강인한 이름을 아주 잘 나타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진정한 자신을 상징하는 왕의 검, King of Spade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전 SHADE of Spade의 노래들의 컨셉이 신박하고 재미있던 것과 반대로 이번 King of Spade는 현실적이면서도 무언가 생각을 많이 하게 해주는 주제를 이루어진 노래로 나라는 주제와 왕이라는 주제로 용기, 나, 자유를 넣어서 멋지게 만든 노래가 아닐까 합니다. 스페이드 속에 들어있는 의미인 검과 삽, 그걸 이용해 미래를 개척하고 나 자신을 고찰하는 검과 삽이라는 의미로서 잘 살렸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남은 SHADE of Spade의 노래는 에스파다 단 하나, 검의 왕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 노래 다음에 나오는 진정한 검을 상징하는 에스파다는 어떤 노래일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誰かが作り上げた自由の中で生きてる。本当はもっと広い大空で羽ばたいていたいのに、誰にも崩せない強さが欲しい。矛盾だらけの今を全て切り裂いて、偽りの自分を脱ぎ捨てていこう。惑わせる声には喉返すわ。切り札はこの手に。他の誰でもない自分信じて、この声枯れるまで叫び続けよう。こんなにも小さな剣でもいつか未来を変えるなら。